근데 하나무라 요즘 재밌어. 나쁘지 않아.
뭐야, 공격?
밀진 않.
공격?
어.
오호, 레킹볼 간다 이건.
그, 야, 너, 너 그거 하지 말지?
볼로 하면
던졌는데?
이러고 한 번씩 빼는 거야 원래 레킹볼은. 원래 이 맛으로 하는 거야 레킹볼은. 원래 이렇게 상대 거슬리게 하는 게 레킹볼이야. 그냥 이러고 이거 반복해 하는, 하는 거야 원래 여기는. 이거 반복하는 게 레킹볼이야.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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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들어가, 이거 들어가 돼.
벌써 반 치웠다. 야, 덫은 안 된다 진짜.
얌마!
<laughs> 덫 때문에 이거 덫. 덫. 야, 갑자기 이걸 준다고? 야, 야, 주지마.
하라고.
야, 나한테 왜 주냐 뽕을. 아, 진짜로 덫 바로 앞에서 봤는데. 아, 일단 비비자 이제 슬슬. 내가 어그로 끌 테니까 비벼. 어그로 끌 테니까 비비라고. 왜 아무도 없어? 잠깐만. 아니 비비라 할 땐 안 비비고 이제서야 비비다 중이야? 아 진짜 나 자살할 거야. 나 자살할 거야. 죽어 그냥 이거.
이거 다 죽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했는데 그거 왜 해? 덧걸리면 끝이라니까?
야, 순동기를 왜 거 지금 깔어. 나 저거 할 때 하지.
아, 왜? 나쁘지 않아.
야, 덫도 부쉈으니까 나 비빈다 이제. 힐만 줘라.
비벼라. 나 좀 이따 덧 걸리면, 덧 걸리고 으악 한다. 야, 탑 간다.
야, 진짜 덫만 아니다. 덫만 아니면 돼. 덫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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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덫만.
내가, 내가 그랬어. 말하자마자.
야, 진짜로 나 그만 깔고 진짜 씨, 너무 억울하네.
왼쪽 와, 왼쪽 와, 왼쪽 와, 왼쪽 와. 왼쪽으로 와, 왼쪽으로.
야, 호구 여기 있다. 호구 왼쪽에 있다.
알았어, 알았어.
야, 그만 죽어. 그만 죽어. 그만, 그만, 그만.
호그한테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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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죽어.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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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그니까
아, 순동이 깔았냐? <laughs> 아, 야, 그거 이제 봤다.
어이없어. 아,
그래, 순동이, 아, 왜 거기다 해.
못다해, 그러면.
뭐냐?
너네 못 나와 이제 거기서. 너네 절대 못 나와 이제 거기서.
어이없어. <laughs> 어이없어. 어.
어, 정크 너무 재수없어 진짜. 어. 야 그래, 방벽 잘 썼다.
미친놈. 미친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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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놈. 미친놈 잡아라. 아, 이제 우리가 하, 하, 하는 거 모르는 거냐?
아니 비벼봐 그러면 와서.
야, 얘 실자가 됐구만.
아나 좀 못해. 아나 쓰면 잘 못 쏴. 은근 나한테 쉬워 이러면.
아, 숨을 잘 못 쏴. 그래, 그래.
응, 더 난데? 응, 더 난데 이거. 어, 야야, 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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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너 좀 이따 덕걸, 좀 이따 덕걸 잡을 수 있는 너 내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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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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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 무서워 존나 무서워 존나 무서워 개 무서워 씨.
개웃기네, 진짜.
야, 죽을 뻔했다 진짜 방금. 야, 야, 죽었네. 아,
야, 이게 중요하지. 아!
나 간다.
레전드.
간다고! 제발 간다고 진짜로.
가라고, 가라고. 나 안 맞는다고. 개웃기다.
아, 일단 오라고 거점 제발 아무나 오라고.
나이스.
나 혼자 있다고.
혼자, 혼자 있어? 망했누. 나 겁나 비비는 중. 아! <laughs>
아, 답답하다 진짜.
아, 레전드. 아, 레전드. 야, 너 차라리, 너 차라리 정크해라. 내가 탱커 할게.
아, 나 정크할 거야. 조질 거야 진짜 쟤네.
너 정크해. 겐지 안 나가 잡아놨는데?
아, 라인 웃기네.
너 좀 이따 끌린다, 내가. 어우.
그렇지, 야, 나 순동이 바로 부순다. 순동이 바로 부셨어. 야, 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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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하나 부수, 하나.
존나 잘하고 있어.
안 좋아, 안 좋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안 좋아, 안 좋아. 아, 좋아. 이건, 이건 좋아, 이건 좋아.
그렇지, 야, 우리 순동기 잘 부순다. 우리 순동기 잘 부순다. 나 바로 딜.
아, 저는 이거 잡아, 이거 잡아, 이거 잡아, 이거 잡아, 이거 잡아.
나 팔십육 퍼센트?
저 팀에 잡아야 돼, 팀에 잡아야 돼, 저거. 팀에 못 잡으면 개 아파. 팀에 못 잡으면 끝난다니까?
너네 순동기 절대 못 간다 이제.
아, 심해 잡아야 된다고. 어, 이.
그렇지! 좋아, 일단 좋아. 쟤네 순동기 세 번째 못 깔고 있어. <laughs> 개웃긴데? 순동기 세 번째야 지금.
보였거든? 야, 삼, 이, 일. 야, 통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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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과.
그래, 내가 얼마나 빠른데. 내가 얼마나 궁 빠른데. 그래, 야, 비트는 포상이지.
어, 미안해.
너네 궁 존나 치는 거야 이제. <laughs> 어, 좋아. 비트 나쁘지 않았어.
어, 잘 나왔다. 어, 미친.
아, 까비, 까비. 나 아직 안 왔어.
야, 수농이 나온다 이제 쟤네.
알아, 알아. 야, 중동이 뺐어, 중동이 뺐어. 두피 나왔어, 두피 나왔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두 피면 더 좋지.
야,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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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잡아야 돼?
오케이, 오른쪽 간다.
오른쪽, 오른쪽.
야, 호그 호그 있다 호그 있다 호그 있다 호그 있다. 야, 누구 밟았어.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왔어!
호그 호그 있다 호그 있다 호그 있다 호그 있다 호그 있다 호그 호그. 아, 제발 제발 제발. 아, 오케이.
정리할래?
아니야, 혼자 쓰지 마.
정리하자.
나도 써야 돼.
어!
그렇지, 심해 좋아 심해 좋아. 아니야, 거기다 궁 쓰면 안 되지 그래도.
아, 쏘리.
그렇지, 막았어. 비트 막았어.
아니, 난 다 줄 줄 알았거든.
이건 직진!
어?
그렇지.
<laughs> 나, 나 왜 죽음?
좋아, 찢었어.
나 왜 죽음?
뒤 운이지만 찢었어.
죽었어.
이번 것도 찢었어.
다시 깨면 돼. 다시 깨매야겠다. 너가 죽은 거 내가 깨맬게.
<laughs> 꿰맨다고? 꿰매면 안 되는데.
<laughs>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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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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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조금만 더 멋지게. 지금피, 지금피, 지금피. 리퍼 조심, 리퍼 조심.
야, 자리야 왜 이렇게 길어 저거.
리퍼 조심했어.
근데 쟤네 이제 거점으로 온다 이제 좀. 안 오나? 못 오나? 아, 못 오겠구나 쟤네.
어. 리퍼도 온다, 리퍼, 리퍼 있죠? 리퍼 안 한 노림.
리퍼 뭐다 이거 어차피. 뭐야 뭐야. 야, 자리야 더 자리야 더 자리야 더.
이지.
찌 찌 찌 찌. 야, 막판 가자.
야, 재밌다.
빠르게 가자.
그래.
막판.
그래, 빠르게 가자. 막, 막판이야?
어. 어, 나 팟찌다.
그래. 치워?
어.
다 지웠어. 오구오구 잘했어.